떠날까? 남을까? 김현수, 박해민. LG 트윈스 B4 왕조의 두 심장 김현수, 박해민. 잔류전쟁. 2023년 우승에 이어 2025년 또다시 한국 시리즈 재패. LG 트윈스가 명실상부 KBO 리그 왕조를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우승의 열기가 식기도 전 왕조를 지탱해온 두 핵심 선수 김현수와 박해민의 거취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2025 시즌을 끝으로 4년 계약이 모두 종료되며 다시 FA 자격을 얻은 두 선수. LG는 V4를 위한 왕조 수성을 위해 이들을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LG의 심장 김현수. 만 38세의 나이에도 건재함을 과시하며 장기 계약을 원하고 있습니다. 친정팀 두산을 포함한 외부의 낭만 오퍼 가능성까지 나오며 LG의 고민은 깊어졌습니다. 철벽 중견수 박해민. 그의 리그 최고 수준 수비와 주루 능력은 대체 불가입니다. FA 시장에서 뜨거운 러브콜이 쏟아지며 몸값 또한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LG는 두 베테랑의 가치와 샐러리캡 운용 사이에서 최적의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김현수와 박해민, LG 왕조의 두 레전드는 과연 어디에서 2026 시즌을 맞이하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